안녕하세요. 꾸니의 등산일기입니다. 1월 1일 새해 첫 일출이라 어디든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엔 정상 대신 바다도 보고 멋진 일출을 볼 수 있는 마니산 정수사 코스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니산의 정수사 삼거리는 일출 명소로도 유명한 곳이라 오늘은 이곳에서 새해 첫 해를 맞이하려고 합니다. 마니산에서 보는 서해의 일출 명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주차장에는 새벽 5시 반에 도착했어요. 주차장에 도착하니 이미 입산 시간을 기다리며 준비 중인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주차장에 화장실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기도 좋았습니다. 마니산의 공식 입산 시간은 오전 7시부터지만 매표소가 오전 6시에 오픈해 6시 이후부터 입산이 가능했습니다. 들머리 있는 곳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는 코스 알려드릴게요. 함허동천로 능선에서 만나는 정수사 삼거리에서 조망정까지 다녀오겠습니다. 매표소로 가볼게요. 자, 그럼 꾸니랑 같이 가보실까요? 와, 시작부터 바로 경사가 심하네요. 조금만 바로 가다 보면 하트석 포토존이 보입니다.
여기 보면 사랑의 하트석. 응?
와, 진짜 하트다. 안녕.
하트가 보이면 잘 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가볼게요. 조심해서 가야 돼요. 낙엽이 너무 많아서 길이 잘 안 보이는데 조심조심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길이 장난 아니에요. 바위도 너무 많고 낙엽도 많아서 되게 험하지만 랜턴 켜고 가면 천천히 잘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가볼게요. 으쌰, 으쌰. 와, 길이 엄청 험해요. 이정표가 보이네요. 이정표 볼게요. 정수사, 함허동초, 마니산.
우리는 마니산 방향으로 갑니다.
자, 이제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고고. 길 잘 찾아서 가야 돼요. 길이 안 보여요. 갑니다. 와, 길이 낙엽이 너무 많아서 잘 안 보여요. 어? 어떻게 된 거지? 넘어가야 되는 건가 봐. 아, oh my god. 와, 이런 길로 올라가야 돼요. 조심조심. 오, 이거 봐. 뭐야, 그지? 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가볼게요. 오, 너무 예쁘다. 가보자규. 계단이 나왔습니다. 와, 조심히 계단으로 천천히 가볼게요. 와.
우와, 야경이 너무 예뻐요. 야경 보면서 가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천천히 내려갈게요. 우와, 여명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아, 대박. 자, 이제 다시 조심히 가볼게요. 여기가 길이 되게 험해요. 암릉을 밟고 올라왔어요. 와, 잘 길을 찾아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완전 암릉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1.1km 남았습니다. 우와, 여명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것 봐요. 암릉이 장난 아닙니다. 일단 잘 올라가 볼게요. 근데 여기 길 맞죠? 우와, 점점 빨개졌어. 와, 예쁘다.
계단이 보입니다. 이 계단만 올라가면 함허동천로 코스와 만나는 지점이에요. 여기는 함허동천로 코스에서 올라온 구간입니다. 갈림길 이정표에서 정수사 삼거리로 올라갑니다. 계단만 올라가면 일출 명소 자리가 다 온 거예요. 이젠 멋진 능선에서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 다 왔어요.
I saw a cloud, it looked like a bird. It whispered a name I thought I misheard.
이제 일출을 기다리면 됩니다.
The sky was velvet, stitched with gold,
와, 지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and time was a secret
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never told.
와, 떨립니다. 두둥.
Who's hiding there in the silver mist? A phantom's hand or a lover's kiss? Whistle through the stars, sing to the moon, catch the night's breath in a quiet tune. Oh, whistle through the stars, carry me far to the edge of dreams where shadows are. A tree grew tall where the sea once lay. Its roots were stories washed away. The wind hummed secrets I tried to keep, but they slipped like sand into the deep.
너무 행복합니다. 따뜻한 차 마셨으니 이제 하산해 볼게요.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아까 만난 갈림길에서 우리는 다시 원점 회귀로 정수사 코스로 갑니다. 가볼게요.
네. 우와. 이거 어떻게 가? 가볼게요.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로 이렇게 가야 되나? 잠깐만요. <laughs> 와, 이걸 어떻게 가? 으쌰! 와, 대박! 아, 길이 엄청 험해요. 와, 와, 이건 또. 와, 정수세로도 너무 예쁘네요. 아, 새벽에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하산할 때 보니까 너무 예쁩니다. 근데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길이 너무 험합니다. 여기 길이 너무 예뻐요. 와, 정수사의 능선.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새벽에 올 때는 몰랐는데, 와, 밝을 때 보니까 정수사로가 엄청 매력있는 산이네요. 너무 재밌습니다. 우와, 여기도 너무 멋있네요. 이정표 보입니다. 아, 열심히 내려왔습니다. 정수사 방향으로 갈게요.
꾸니의 영상 재미나게 보셨나요? 새해 첫 일출산행 진짜 대성공이었어요. 사람들 많지 않은 곳으로 잘 선택한 것 같고 정수사 코스도 너무 재미있고 좋았습니다. 능선에서 바다 보면서 일출까지 보니까 이건 정말 완벽한 일출 산행이었어요. 마니산 정수사 코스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요. 다음에 마니산 정상 갈 때도 이 코스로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
오늘도 꾸니의 일출산행 영상 같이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멋진 산에서 만나요. 새해 복 많이받으세요.